이거는 이게 참 주저스러운데 저는 이제 관련 학계에 있으니까 학계를 대표해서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적어도 우려하는 건 분명히 있습니다. 예, 뭐 오늘 여러 가지 얘기가 나왔습니다만 공영방송의 그 경영진에 대한 급격한 교체라든가 내부의 인사파동으로까지 이어지는 시점은 사실은 이명박 정부에서 시작된 게 맞아요. 그 전까지는 사실 그러진 않았거든요. 이명박 정부의 그 원형이 좀 만들어졌었고 거기에서 이제 핵심적인 정책을 담당했던 분이 다시 이제 온다라고 하는 게 그 중간에 어떤 일들이 있었던 간에 여러 가지 우려를 내는 거는 분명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방송통신위원회는 정당 추천 구조를 가지고 있긴 하지만 3대2 구조를 가지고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합의제 위원회 구조를 만든 중요한 이유가 방송이라고 하는 특수한 영역은 이건 언론의 영역일 뿐만이 아니라 주파수를 다루는 영역이기도 하고 나중에 통신까지 들어왔지만 이건 사회적 합의가 굉장히 중요한 영역이다라고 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파적인 추천 구조를 갖지만 합의 구조를 지향하는 방식이에요. 3대2라고 해서 다수결의 구조를 지향하는 게 원래 아닙니다. 그래서 대통령이 비록 임명하고 장관처럼 청문회를 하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이거는 시민사회나 학계나 언론계나 이런 식의 것들의 광범위한 의견의 바탕을 둬가지고 합의적으로 운영되길 바란다라고 제도 설계를 한 거예요. 제가 직접 그 제도 설계에 참여한 사람은 아니지만 저도 그 제도 설계를 많이 연구해 온 사람이에요. 근데 최근 들어서 이제 그게 굉장히 없어졌어요. 그리고 그것이 이제 최근에 이제 방통위원장 후보자 그 선임 과정에서도 전형적으로 좀 드러나서 이거는 나중에 좀 큰 후과를 남길 수가 있다. 이분에 대한 개인적인 호오를 떠나가지고 절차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이슈들이 있는데 이 부분에서 점점 애초에 제도 설계의 취지가 사라지고 있는 게 아니냐. 여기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를 좀 갖게 됩니다.
공산당의 그 신문이나 방송을 저희가 언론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거는 사실이나 진실을 전달하는 게 아니라 주장을 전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희는 그거를 기관지 내지 그 영어로 얘기하면 오건이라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오건이 원래 내부 장기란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신체의 일부고 신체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종속적인 파트다라는 뜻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본체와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다. 이런 거고. 그래서 기관지라는 표현으로 이제 지금 이제 쓴 건데요. 저는 전공하는 사람 입장에서 봐서 굳이 이 얘기를 왜 했나 여전히 좀 의문시 돼요. 왜냐하면 지금 사실은 우리 공산당이라고 부르는 게 몇 개 남았습니까? <laughs> 전 세계에. 냉전 시대에나 있음직한 발언이에요. 그것도 이틀면 레닌 뭐 이런 혁명 시기에나 있음직한 것들이고요. 그럼 그 얘기는 뭐하고 똑같냐면 예를 들면은 1200년대, 1300년대 때 언론도 잘 존재하지 않던 시절에 국왕이 설치한 어떤 부서가 뭔가 홍보를 담당하는 그런 부서였다. 그런 건 언론이 아니지 않습니까? 라고 얘기하는 거하고 별반 차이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굉장히 낡은 인식이 왜 굳이 등장을 했을까? 지금 2023년에 전 세계가 막 트위터가 바뀌고 <laughs> 인스타그램이 바뀌고 있는 상태에서 그걸 담당해야 될 정책 담당자에게서 굳이 그게 나와야 될 얘기인가라는 게 일단 의심스럽고요. 두 번째로는 이게 공산당의 언론과 그 기관지와 공산주의적 견해를 가지고 있는 언론은 또 다른 거거든요. 예를 들어 프랑스에는 공산주의적 이념을 표방한 언론들이 있습니다. 그 언론은 언론이 아니냐? 그건 언론이에요. 공산당 기관지하고는 달라요. 다시 말하면 이념과 정치적 지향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언론이 아닌 게 아니거든요. 만약에 그 관점으로 얘기한 거라면 정파적 지향을 가지고 있는 언론도 다 사라져야 됩니다. 실제로 그거에 자유로울 수 있는 언론이 있을까요? 언론은 원래 기본적으로 정파성을 가지고 있어요. 다만 정파적인 견해를 밝힐 때 사실에 근거해서 밝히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게 이제 기관지하고의 차이점인 거죠. 주장을 펼치는 것도 언론이에요. 론. 언론이라는 말 안에 주장을 펼친다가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주장이 사실무근의 주장이거나 또는 심지어 거짓임을 알면서도 굉장히 뭔가 황당한 이야기를 만들어내서 펼치는 주장이라고 한다면 그건 현행법으로 처벌받습니다. 예, 명예훼손에 관련된 법령으로 처벌을 받아요. 허위사실 유포죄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아니, 이미 법령이 있는 상태고 우리나라에서는 그걸 또 지나치게 과도하게 써서 전 세계적으로 그게 문제지가 되고 있는 나라인데 그거를 굳이 강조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거죠. 그리고 언론의 자유가 중요한 이유가 바로 그거거든요. 언론 자유의 제1교의 중에 하나는 다원성인데 자유를 주고 난 다음에 그러면 다양한 목소리가 등장한다. 그 다양한 목소리는 다 같이 사실에 근거를 둬서 나름의 주장들을 펼치면 그 주장들 안에서 옥석이 가려진다. 이게 이제 고전적인 의미에서 언론 자유의 원칙이에요. 물론 이 원칙이 현재도 맞느냐에 대해서 문제제기를 할 필요 있습니다. 그러면 훨씬 새로운 이론이 제공이 돼야 되죠. 그럼 언론 자유는 곧 다원성하고 연결되고 다원성은 목소리의 다원성인데 주장의 다원성하고 연결돼 있는데 이거하고 방금 발언이 나온 것들하고는 무슨 관련이 있는 걸까? 주장은 잘못됐다는 얘기일까라고 의문을 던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 부분도 상당히 중요한데요. 제가 MBC에서 이런 얘기를 하긴 좀 그렇긴 합니다만 방송 장악하거나 언론 장악을 만약에 한다고 친다면 그렇게 노력해서 할 필요가 별로 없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효과가 예전만큼 되지도 않습니다. 이를테면 시청률도 많이 떨어졌고요. 그리고 이제 그 어떤 그렇게 해서 막 상처를 내가지고 한다고 해봤자 그러면 나오는 퀄리티가 되게 떨어지잖아요. 보도의 질도 떨어질 수밖에 없고 콘텐츠의 질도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사실 우리가 이명박 박근혜 정부 때 겪었던 일이에요. 그 지상파의 급격한 저하를 겪은 이유가 바깥에서는 경쟁자가 나타났는데 내부에서는 내부 다툼만 하고 또는 이념 다툼하고 또는 인사 문제가 벌어지고 능력 있는 사람들 다 딴 데 내쫓고 이렇게 하니까 내용이 떨어지게 되잖아요. 결국 그래서 외면받은 거거든요. 지금은 사실은 딱 고민이 그겁니다.
이렇게 힘들어가지고 뭔가 만약에 그런 일들을 한다면 그것의 효과는, 정책 효과는 훨씬 더 낮을 테고요. 결과는 어떨 거냐면 지상파 방송사들이 이제는 아마 목숨줄을 이제 끊어지는 상태에 갈 가능성이 높아요. 제작 역량이 굉장히 떨어질 거고 지금처럼 하루가 다르게 바뀌는 그런 세상에서 몇 년 단위로 이렇게 내홍을 겪게 되면 기본적으로 경쟁력이 굉장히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나마 우리나라에서 공영방송하고 지상파 방송이 그래도 아직은 규모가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제작 역량을 나름대로 유지하고 있는 면이 있거든요. 이것조차도 사라질 가능성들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그럼 그 뒤로는 사실 의미 없는 방송만 아마 남게 될 가능성이 높다. 이게 정말 원하는 일이냐라는 거죠. 이 부분은 아까 신경민 의원도 얘기하셨지만 제도 개선이 필요합니다. 제도 개선은 법 바꾸는 거예요. 지금은 사장을 뽑더라도 KBS 출신, MBC 출신을 뽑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방송의 미래를 담당할 유능한 경영진을 세우는 게 제일 중요한 문제예요. 그리고 이거는 심지어 외국인 사장을 데려갈 수도 있을지도 모르고요. 마치 축구처럼. 예. 아니면 내부자 중에서도 견해나 이런 거랑 상관없이 가장 능력자를 선임하는 그런 일들이 되게 필요한 거거든요. 그 하나에 초점이 맞춰줘야 되는 게 이사회의 역할입니다. 사장 선임에 있어서는. 나머지는 감시하는 거죠. 결과적으로는 효율적인 경영을 하는가. 결국 이 두 가지 문제를 하면 되는 역할들이에요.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싸워야 될 일인가. 그러면 제도 설계가 이제는 한계에 다다랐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이제는 이사를 뽑는 방식도 바뀌어야 되고 사자를 뽑는 방식도 바뀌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논의를 예전부터 했어요. 그런데 매번 정부들이 자기가 선임권을 강하게 가질 때는 그 제도 개선에 실제로 참여를 안 했죠. 이거는 양쪽 정당의 정부 다 마찬가지입니다. 공동의 책임이 분명히 있어요. 그럼 어디서 끊어내야 되느냐? 내 대에서 못 끊겠다. 네 대에서 끊어라 라고 얘기하는 거 아마 영원히 안 끊길 거라는 거죠. 네. 지금 끊어야 됩니다. 지금. 이미 그 국회에 법안이 제출돼 있어요. 그리고 그 법안은 물론 현재 국민의힘은 반대하고 있긴 합니다만 다수당이 이제 민주당이 이제 거의 앞단계까지 본회의 직전까지 올려놓은 그런 법안이고요. 그게 공영방송 이사수를 늘리고 정당 추천 구조를 줄이는 방식인데 국민의힘은 뭐 나름대로 이유 가지고 반대를 합니다. 그게 예를 들면은 좀 더 민주당의 편향적인 단체들이 추천할 가능성이 높다라든가 뭐 오케이, 이유가 될 수 있어요. 그럼 고치면 되죠. 만약에 그런 우려가 있다면. 그렇죠? 근데 지금 국민의힘에서 그걸 반대하는 중요한 이유는 똑같은 이유입니다. 예. 자신들이 정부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고 판단하는, 이건 내 대해서 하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그런 이유인 거죠. 서로 비판할 게 없어요. 네. 그러면 지금 그거를 바꾸는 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저쪽 편이건 이쪽 편이건 간에 누구의 편도 잘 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은 불예측적인 제도를 구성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현재 제한된 제도가 여러 가지 면에서 불편하거나 또는 약간은 불안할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 과거의 제도보다 나은 제도들이 나와 있어요. 그 제도에 대해서 보수하면 됩니다. 보수해서 결정하면 될 일이에요. 다음 총선 전에 하면 되죠. <laughs> 근데 저는 제가 전공자라서 말씀을 이제 드리긴 하는 건데 이러고 있을 새가 없다는 거예요. 예. 우리 미디어 산업이, 우리 한류가 지금 잘 나간다고 해가지고 몇 년 뒤까지 잘 나간다라고 얘기할 수 없거든요. 왜냐하면 미디어 분야는 너무나 많이 금방 바뀌고 지금 현재 안 된 게 몇 년 뒤에 바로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이야. 당장은 안 나타나고 있지만. 우리 제작 역량 과연 만들어지고 있을까? 넷플릭스 시대에 우리 제작 역량이 보호되고 있을까? 제도 개선하고 새로운 어떤 미래지향적인 어떤 그 설계를 하고 제작진들의 업그레이드를 만들어내고 좋은 경쟁 구조를 만들고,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시간을 다투는 일이에요. 우리는 지금 시간을 벌써 십몇 년째 놓치고 있거든요. 근데도 버티고 있는 게 신기할 정도입니다, 사실은. 이건 이제 몇 년 안 남았습니다. 근데 지금 몇 년 안 남은 이거를 결정적으로 망가뜨리는 결정을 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지금은 전혀 다른 종류의 인물들이 필요해요. 전혀 다른 종류의 사고방식을 하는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제도를 만드는 사람부터 실제로 방송사 경영을 하는 사람들이기까지. 바로 그 미래를 바라보는 눈으로 새로 그냥 한번 생각해보자. 지금 솔직히 정치 가지고 다툴 때냐. 미디어가 이렇게 극심한 경쟁을 가지고 있는 사이에. 저는 그 한마디가 발골의 핵심이었다고 생각합니다.